만약 여러분 앞에 아무것도 없는 그냥 텅 빈 세상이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문명을 만들어 가실 건가요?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보드게임 혁신의 시대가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이게 좀 복잡하긴 한데 정말 아름다운 문명 건설의 세계거든요. 자, 지금부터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보세요. 이 정말 멋진 artwork가 바로 혁신의 시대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게임은요, 그냥 뭐 건물 몇 개 짓고 끝나는 그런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맨 땅에서 시작해서 여러분만의 정말 독특한 문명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거대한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규칙을 알아보기 전에 이 게임이 우리에게 던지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먼저 답을 해야 해요. 이 텅 빈 세상이라는 캔버스 위에 여러분은 과연 어떤 지도자가 되실 건가요? 막 공격적으로 영토를 넓히는 확장가? 아니면 조용히 기술을 발전시키는 평화로운 과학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죠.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모든 위대한 문명의 시작은 언제나 똑같았어요. 바로 땅입니다. 여러분의 세상을 만드는 것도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보시면 여기 7가지 다른 종류의 지형이 펼쳐져 있는데 이게 바로 여러분의 세상입니다. 근데요, 여기서부터 첫 번째 전략적인 고민이 시작돼요. 뭐냐 하면 여러분의 종족은 이 많은 땅 중에서 딱 한 가지, 자기들만의 고유한 지형 위에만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래서 이 게임의 가장 핵심적인 액션이라고 할 수 있는 지형 변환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세력을 넓히려면 그냥 빈 땅 찾는 걸로는 안 되고요. 자원을 써서 주변 땅을 내 종족이 살 수 있도록 바꿔야 한다는 거죠. 아주 적극적인 개척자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땅을 내 것으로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그 위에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여러분, 문명의 심장, 그러니까 경제 엔진을 만들어야 할 시간입니다. 아주 작은 정착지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이게 거대한 경제의 원동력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게임의 발전 과정이 딱 이렇게 드러나요. 처음에는 정말 소박한 거주지 하나로 시작해요. 하지만 이걸 업그레이드하면 교육소나 대학처럼 점점 더 강력하고 또 전문적인 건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업그레이드가 그냥 보기 좋으라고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게 핵심입니다. 건물이 좋아질수록 매 라운드 들어오는 수입이 늘어나거든요. 그럼 더 많은 일꾼, 더 많은 돈, 더 많은 세력을 얻게 되고 이게 바로 문명 확장의 진짜 원동력이 되어주는 거죠.
자, 이제 꽤 훌륭한 경제 엔진을 만들었어요. 하지만 모든 문명이 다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진짜 차이를 만들어내는 건 바로 지식, 다시 말해 혁신과 여러분 종족만이 가진 고유한 능력에서부터 나옵니다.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 모든 플레이어는 각자 고유한 능력을 가진 세력을 하나씩 맡게 돼요. 그래서 저마다 세상을 운영하는 방식이 처음부터 다를 수밖에 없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더 나아가서 이 혁신 타일이라는 걸 획득하면 나만의 문명을 더 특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건 뭐랄까, 게임의 기본 규칙 위에 오직 나한테만 적용되는 아주 강력한 특별 능력을 하나 더 얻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과학판, 이게 또 정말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이걸 게임의 기술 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다양한 연구 분야에 투자해서 문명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어요.
여기서 발전하는 방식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해요. 지식 토큰을 얻어서 과학 트랙을 쭉쭉 올라가면 되는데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즉각적으로 자원을 받거나 아예 게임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엄청난 능력까지 보상이 점점 더 좋아집니다. 자, 좋습니다. 땅도 개척했죠. 경제 엔진도 만들었죠. 혁신으로 기술도 발전시켰어요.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이기는 걸까요? 승리 조건이 궁금하시죠? 이 게임의 최종 목표는 역사에 길이 남을 유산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게임에서는 이 유산이 바로 승점이라는 걸로 표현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마지막 라운드가 끝났을 때 이 승점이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승리로 가는 길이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건물을 짓고 업그레이드해서 점수를 벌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영토를 가장 크게 만들어서 점수를 얻을 수도 있죠. 과학 트랙을 끝까지 달려도 되고 매 라운드마다 바뀌는 목표를 잘 달성하거나 특정 혁신 타일을 모아도 돼요. 전략이 정말 다양하죠?
이 게임의 진짜 매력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새로운 시대는 매 게임마다 시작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리플레이성이 어마어마하다는 뜻입니다. 매번 플레이할 때마다 고를 수 있는 세력, 라운드 목표, 그리고 혁신 타일의 조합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말 그대로 단 한 판도 똑같은 게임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네요. 여러분은 건설의 대가가 될 건가요? 아니면 명석한 과학자 혹은 교활한 팽창주의자가 될 건가요? 이제 이 모든 걸 알게 된 여러분은 단순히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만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겁니다. 과연 여러분의 이야기는 어떤 모습일까요?